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둥지입니다. 오늘은 우리 형님들한테 중대 발표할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방송을 켰네요. 매일매일 방송 키긴 하지만 어쨌든 중대 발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신섭 이오나 서버로 계정을 갖고 가는 건 아니고, 사실 뭐 이렇게 좀 중대 발표라고 하기도 좀 뭐하기는 한데, 만만님 계시잖아. 만만님 부주로 <laughs> 만만님 부주로 저기 행복롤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부족한 BJ가, 낮은 BJ가 또 이 만만님이라는 그 어마어마하신 그 분의 부주를 할 수 있다는 것만도 너무 영광이고, 잘 부탁드립니다, 형님. 예. 제 에오스만 4년이잖아. 화이팅! 아우, yummy yummy. Thank you. 최대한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를 주신 블루포션 게임즈 그리고 우리 만만이 형님, 예, 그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열심히 할게요. 예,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한데 열심히 하는 건 당연한 거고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뭐 구도가 어떻게 되는지는 몰라. 만만이가 둥지보다 동생 아님? <laughs> 근데 만만님도 내가 이 방송을 좀 봤는데 만만 84시더라고. 나랑 동갑인데, 그리고 나보다 나이가 적다고 하더라도 형님이지. 그냥 무조건 형님이지. 맞잖아? 잘생겼습니다. 현실적인, 신체적인 나이가 뭐가 중요하겠어. 근데 이게 뭐 그거는 있어. 사실 내가 어떻게, 내가 막 예전에 방송에서 이런 말 좀 한 적 있잖아. 나는 그런 이 크루 가지신 분들이 좀 부럽다. 근데 어떻게 친해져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런 좀 같이 어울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좀 약간 좀 거시기라서 그런 걸 잘 못하겠다. 나를 못 보어서 뭐. 근데 또 이렇게 이번에 기회가 좀 닿아서 솔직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다 보면, 잘 하다 보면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존심 버리세요. 근데 자존심이 어딨어. <laughs> 너무 저자세 말고 리니지 막피하던 시절로 돌아가자. 지금까지 가오로 살아온 둥지팔사에게 자존심이란 목숨과도 같은 것이지. 자존심은 버릴 수가 없지.
나의 자존심은 이게 뭐랄까, 목에 칼이 들어와도 자존심은 굽힐 수가 없다. <laughs> 자존심 따위 없습니다. 바로 지지라면 짖고, 기다려? 기다리라면 기다리고, 먹어? 그럼 먹고, 한 마리 충실한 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져! 지져! 네가 만만이 형은 아니잖아, 나늘무보야. 만만이 형이 지지라면 지질 거예요. 예. 둥지님이 동안이긴 동안인가? 아니 만만이님 동안인가? 동갑이라니. 에이 근데 또 그런 말 하지마. 그런 말 하지마. 왜 아직 시작되지도 않은 이 만만이 형과 내 사이를 그렇게 또 갈라놓으려 그래. 진짜 족밥 BJ잖아. 족밥이잖아. 근데 거기 그런 큰 라인에 진짜 뭐 게임 방송이 아니라 그냥 BJ 또는 스트리머 계에서는 top class인 그런 패밀리에 이 부주를 하고 싶은 사람들 정말 줄 섰을 텐데 좋은 기회가 찾아오니까 열심히 해야지. 너무한 거 아님? 에오스 고참은 둥지인데 어떻게 병장이 이등병한테 경례 먼저 하면서 먼저 인사하는 느낌이. 아이 그게 무슨 개소리야. 그런 소리 하지 마. 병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에오스 고참은 만만이다. 사실 완전 초창기에 먼저 시작하신 거는 만만이 형이 먼저 시작했잖아. 에오스 방송도. 나늘무보 같은 친구가 솔직히 소서리스 하나 캐릭 해가지고 만만이 잘 빨아서 집산 BJ 한두 명이 아니다. 열심히 해주세요. 아 진짜야? RPM 개쩔어버리는데 나도 한때는 거의 모터 달았는데 말이지. 전등이는 소서 안 된다. 왜 저 친구도 근데 좀 컨트롤 좀 되지 않아? 나늘무보? 아 성격상. 기회에 날아오르시죠. 날개 한번 쫙 펴보시죠. 날개 한번 쫙 필 테니까 우리 한이 형도 좀 도와주세요. 이오나 서버. 예, 우리 같이 한번 재밌게 만들어 봅시다. 에? 이오나 가서 전창 지원 오지게 하겠습니다. 전창 지원을 하지 말고 이 새끼야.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아직 이제 다 육성하는 시간이니까 거시기한데, 근데 소서리스 하시는 분들이 없던데, 거의 다 마팔하고 그러던데. 전창 지원 가? <laughs> 아니 씨발 들어와서 나 야 소서 족밥 소서 하나 만들어서 갈 테니까 기다려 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고 그냥 전창 지원 씨발 와가지고 키보드 워리어들만 존나. 또 그래도 에오스에서 4년 동안 거시기 굴러 먹었으면은 딱 얘 부주 간다고? 둥지가 만만이 형 부주를 간다고? 그래 무과금이라도 내가 소서리스 하나 만들어가지고 둥지 뒤지지 말라고 뒤에서 힐 좀 줘야겠다. 이런 사람이 하나도 없고 다 그냥 전창 지원, <laughs> 전창 지원. 아이디 둥지84로 만들었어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농담 아니고 좀 재밌게 재밌게. 내가 전에 몽키 지원 가봤는데 스노우 형은 이제 둥지 지원 와야지. 그러면 둥지 힐만 밀어 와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린심으로다가. <laughs> 사시나 뮨 지원 같은 개소리 하지 말고. <laughs> 내가 만약에 하다가 뮨 먹는다 그럼 바로다가 저기 뭐야 한 500만원에 팔고 <laughs> 빤스런 때려야 되는 거 아니냐? 신섭 천뮤는 한 400~500만원 할 텐데. 내일부터 하는겨? 내일부터 할지 모레부터 할지는 아직 잘 모르겠네. 근데 왜 이오나를 하려고 하나요? 그러니까 내가 예전에도 이제 얘기했지만 난 이오나 서버를 하고 싶었던 게 어차피 베르겔 서버는 뭐 몽키님도 계시고 저기 뭐야 불멸자님도 계시고 에오스 오래하고 빠꼬미들 있잖아. 에오스 오래하고 빠꼬미들 있는데 거기서 뭐 내가 뭐 할 게 뭐가 있겠어. 근데 이제 이오나 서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오스의 낯선 분들, 에오스를 이제 많이 플레이 안 해보신 분들이 계시니까 내가 그나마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다면 이오나 서버가 가장 적합하다. 난 그렇게 생각을 해서 예전부터 그렇게 얘기했던 거지. 근데 진짜 이렇게 좋은 기회가 생기네. 초에 만만이랑 불멸자랑 사이 안 좋은 건 알고 있나? 아니 근데 이게 내가 이제 만만이 형님 부주로 들어간다고 얘기를 해서 이제 사실 지금 이제 타비제이가 언급이 됐잖아. 근데 누가 누구랑 싸웠고 누가 뭐 이거 그런 얘기는 하지 말자. 근데 아까 뭐 메인 보스를 반대쪽에서 다 잡는다고 했는데 그럼 지금 신섭에서 폴리체 보스가 잡혀? 둥지님 BJ랑 싸움하는 거에 트라우마 있으셔서 언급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뭔 생선을 잘 먹어. 나 씨발 비린내 나는 거 안 먹어 잘. 다운이 형, 그 선을 넘지 마. 비린내라면 내가 그냥 아주 그냥 치가 떨리는 사람이니까. 무조건 만만이 형 뒤에 이어서 해야 돼. 앞에서 할 생각은 추호도 하지 말어. 아니 당연히 그걸 거시기 한다고. 랄부가 좀 떨립니다. 예. 나 같은 이런 영세업자가 대기업의 그런, 대기업의 그런 부주를 할 수 있다니.